우메, 인체드로잉 정말 어렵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나 그냥 좋아하는 수준에서 그치시는 분들, 그리고 그림에 관한 예쁜 꿈을 가지고 있지만 그냥 간직만 하고 계신 분들, 모처럼 열심히 그려보려고 하지만 그날만 조금 열심히 하거나 그림을 정말 정말 좋아했지만 현재는 평범한 직딩인 분들 반갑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인 지제이라고 합니다. 그림책 만들기 프로젝트 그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계획을 실행시키는 것이 어렵다고 느껴지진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꼭 안 지켜져 있는 것이 계획인 것 같습니다. 다짐과 각오보다 더 강력한 것은 꿀잠인 것 같네요. 엄청 피곤합니다. 오늘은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가 도시공학을 전공해서인지 일을 처리할 때 과정을 빠삭하게 알고 있는데요. 어, 통상적으로는 하고자 하는 일의 개념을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하지요. 그것이 개요. 그 다음 분석에 들어갑니다. 동화의 종류는 어떻고, 또 시장은 어떻고, 전망은 또 어떻고, 이렇게 분석이 모여지면 종합하고 전략을 세우는데요. 어, 난 이런 동화를 만들어야겠다 라는 작은 길이 만들어집니다. 독자의 대상은 어떻고 장르는 또 어떻고를 결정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목표를 세울 수도 있는데요. 나는 요래요래 얼씨구 절씨구 하는 동화작가가 될 거다 라는 포부가 세워지면 일단 첫 단추를 잘 끼운 겁니다. 그런데 저는 첫 단추를 거치지 않았죠? 두 번째 단추인 계획부터 먼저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계획 단계는 동화책을 만들기 전에 필요한 능력이 무엇인지에 대한 분석을 빠르게 결론 내어서 그림 능력과 글 능력으로 나누었었죠. 인체 드로잉이라는, 인체 드로잉이라는 두 번째 단추 과정을 먼저 꿰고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있냐면요. 인체 드로잉만 하려니까 정말 지겹더라고요. 그 새를 못 참고 어린이 도서관에 들려서 동심의 냄새를 잔뜩 맡고 왔습니다.
즉, 여러 단추를 동시에 끼워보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그것이 더 재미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세 번째 단추인 설계는 뭐냐면요. 원고 작업을 말하는 건데요. 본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필이 너무 충만해질 때 이 세 번째 단추까지 동시에 낄 수도 있습니다. 전초전이라 생각하고 아주 아주 간단하고 가볍, 가볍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서론이 길었죠? 본론은 별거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엔 마나포즈닷컴이 아니라 포즈매니악이라는 사이트를 참고하여 인체 드로잉을 연습했, 연습했었는데요. 삼십 초 드로잉이라는 랜덤으로 포즈가 나오는 기능을 활용했답니다. 그럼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하루아침에 실력이 늘 거라는 기대는 눈곱만큼도 하지 않았지만 막상 안 그려지니 우울함이 생기더라고요. 기분이 다운될 땐 중단하고 밖으로 나가십시오. 신나는 노래와 상쾌한 공기가 기분을 전환시켜줄 겁니다. 특히 우린 감정 조절을 컨트롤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면 포기하기 딱 좋은 분야거든요. 포기하기 좋은 분야인 만큼 포기하지 마세요. 이상 지제이였습니다.